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예계에서 가장 따뜻한 가족사랑으로 유명한 코미디언 이수근 씨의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공개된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통해 드러난 이수근 씨의 놀라운 선택과 그 뒤에 숨겨진 깊은 사랑 이야기입니다. 2011년 2월 이수근 씨는 서울 마포구 상암동의 한 부지를 눈여겨봤습니다. 당시 개그 콘서트의 인기 코너 고음불가로 큰 사랑을 받으며 전성기를 맞고 있던 시기였죠. 165제곱미터, 약 49평 규모의 토지를 아내 박지연 씨와 공동 명의로 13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그 자리에는 노후된 주택이 있었지만 이수근 씨는 이곳의 잠재력을 알아봤던 것 같습니다. 이수근 씨는 매입 이듬해인 2012년 2월 기존 건물을 철거하고 새로운 건물을 지었습니다. 지상 3층에 연면적 229.88제곱미터, 약 69평 규모의 꼬마 빌딩이 탄생했습니다. 이 건물은 송은이가 설립한 제작사 컨텐츠랩 비보의 상암동 사옥에서 불과 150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송가 한복판에 자리 잡은 셈이죠. 부동산업계에 따르면 이수근 씨가 13억 원에 매입한 이 부동산의 현재 가치는 34억 원에서 40억 원으로 평가됩니다. 13년 만에 약 3배 가까이 오른 셈입니다. 주변 부동산 관계자는 상암동 일대가 디지털 미디어 시티로 개발되면서 지가가 크게 상승했다며 최근 인근에서 평당 7천만 원에서 8천만 원대까지 거래된 사례를 보면 이수근 씨 건물의 현재 가치는 최소 37억 원 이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토지는 부부 공동 명의로 되어 있지만 건물은 박지연 씨 단독 명의로 등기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반면 근저당 채무자로는 이수근 씨 자신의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등기부등본상 채권 최고액은 8억 6,400만 원으로 실제 대출액은 약 7억 2천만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매우 이례적인 경우입니다. 보통은 자산과 부채를 함께 관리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수근 씨는 자산은 아내에게, 빚은 자신이 떠안은 것입니다. 이수근 씨는 예전 방송에서 통장에 얼마 있는지 모른다. 내 명의는 대출밖에 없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실제 상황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수근 씨가 상암동 부동산을 매입한 2011년은 이 가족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해입니다. 바로 이 해에 박지연 씨가 둘째 임신 중 임신 중독증으로 신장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박지연 씨는 친정아버지로부터 신장 이식을 받았지만 이식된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 14년째 투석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유튜버 이진호 씨의 증언에 따르면 이수근 씨는 아무리 바쁜 일정이 있어도 아내의 투석날이면 새벽 6시에 일어나 함께 병원에 간다고 합니다. 촬영이 있는 날에도 아내가 신장 투석을 받는 날이면 새벽 6시에 일어나 함께 병원에 가기도 한다는 이진호 씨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수근 씨는 집안 청소와 설거지를 도맡을 뿐만 아니라 경제권도 모두 아내에게 맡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아내 박 씨를 그만큼 사랑하고 믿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는 이진호 씨의 설명은 이수근 씨의 진심을 보여줍니다. 박지연 씨는 신장 이식 후 장기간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면서 부작용으로 대퇴부 괴사가 발생해 인공관절 수술까지 받았습니다. 한 사람의 몸이 감당하기에는 너무 많은 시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박지연 씨는 SNS를 통해 늘 밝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남편을 위한 도시락을 싸주고 아이들을 위한 정성스러운 집밥을 준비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박지연 씨는 2021년 의료진으로부터 재이식을 권유받았습니다. 4년간의 고민 끝에 올해 드디어 수술을 결심했습니다. 이번에는 친오빠가 기증자로 나섰습니다. 박지연 씨는 최근 SNS를 통해 최종 검사에서 이상이 없으면 다음 달 중순쯤 두 번째 신장 이식을 받게 될 것 같다며 아직도 마음이 복잡하고 조심스럽지만 잘 준비해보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수근 씨는 예전에 재산 300억 원설에 대해 예전에 이수근 300억 원 벌었다고 기사가 나는 바람에 아버지께 통장 가져다 보여드릴지 물어봤다며 해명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는 그렇게 큰 부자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수근 씨가 보여준 것은 돈보다 훨씬 귀한 것이었습니다. 상암동 부동산의 진짜 가치. 이수근 씨의 상암동 건물이 13억 원에서 37억 원으로 오른 것은 분명 성공적인 투자입니다. 하지만 이 투자의 진짜 의미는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곳에 있습니다. 아내가 가장 힘든 시기에 모든 자산을 그의 이름으로 옮기고 자신은 빚만 떠안은 선택. 이는 단순한 세무 전략이나 재테크가 아닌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절대적 신뢰의 표현이었습니다. 박지연 씨의 첫 번째 신장 이식은 친정아버지가, 두 번째는 친오빠가 기증자로 나섰습니다. 가족 간의 사랑과 희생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가족 간 신장 이식은 일반 공여자보다 면역 거부 반응을 줄여 성공률이 높다는 것이 의료계의 설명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나누는 생명의 나눔입니다. 이수근 씨와 박지연 씨 사이에는 두 아들이 있습니다.
태명을 1박 2, 2박 2로 지을 정도로 방송 프로그램 1박 2일에 애정이 많았던 이수근 씨답게 가족에 대한 사랑이 넘쳐납니다. 아이들은 아버지가 어머니를 돌보는 모습을 보며 자라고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가족이 무엇인지를 몸소 배우고 있는 셈입니다. 상암동은 서울시의 상암 재창조 프로젝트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2024년 5월 발표된 이 계획에 따르면 상암 롯데몰 건설과 트윈아이 대관람차 건립 등 대규모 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DMC역 일대는 이미 MBC, YTN, JTBC, TVN 등 주요 방송사들이 자리 잡고 있어 안정적인 수요가 보장되는 지역입니다. 이수근 씨의 투자 안목이 돋보이는 대목입니다. 이수근 씨는 이 건물을 13년 동안 보유했습니다. 단기 차익을 노리지 않고 장기 보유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얻은 사례입니다. 2022년까지는 송은이의 제작사가 사용했고 현재는 공실 상태로 알려져 있지만 상암동의 개발 호재를 고려하면 앞으로도 충분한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진호 씨는 지인들 역시 아무리 아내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할 수 없을 정도로 잘한다며 혀를 내두를 정도라고 전했습니다. 연예계에서 애처가로 유명한 연예인들이 많지만 이수근 씨의 경우는 차원이 다릅니다. 14년간 계속되는 아내의 투병을 곁에서 지켜보며 한결같은 사랑을 보여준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수근 씨가 모든 재산을 아내 명의로 옮긴 것은 단순한 사랑을 넘어선 절대적 신뢰의 표현입니다. 아내가 아프다고 해서 재산을 보호하려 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맡긴 것입니다. 경제권도 집도 아내 명의다라는 이수근 씨의 말은 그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사랑은 나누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는 것이라는 믿음 말입니다. 박지연 씨는 원래 스타일리스트였습니다. 2008년 갈갈이 삼형제 박준형의 스타일리스트로 학교 실습을 나왔을 때 이수근 씨가 첫눈에 반해 6개월간 구애 끝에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당시 이수근 씨는 박준형 스케줄 의상 사러 동대문 갈 때 제가 따라갔다고 고백할 정도로 적극적이었다고 합니다. 결혼 후 박지연 씨는 SNS에서 워너비 주부로 불릴 정도로 살림 솜씨가 좋기로 유명했습니다. 정성스럽게 차린 집밥과 예쁜 일상 사진들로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죠. 이제는 상암동 37억 원 건물의 소유주가 되었습니다. 스타일리스트에서 주부 그리고 건물주까지 인생의 여러 역할을 해내고 있는 강인한 여성입니다.
현재 박지연 씨는 두 번째 신장 이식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14년간의 투석 생활을 마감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진 속처럼 밝은 마음으로 잘 이겨낼게요라며 미소 지은 사진을 공개한 박지연 씨의 모습에서 희망을 봅니다. 가족의 사랑과 응원을 받으며 이번에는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박지연 씨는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게 되어 그동안 해오던 면역에 좋은 요거균 사업과 사업장도 천천히 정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건강을 위해 기꺼이 포기하는 모습에서 현명함을 봅니다. 이수근 씨의 상암동 건물 이야기는 단순한 부동산 투자 성공담이 아닙니다. 13억 원에서 37억 원으로 오른 숫자보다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아플 때 더 많은 것을 나누려는 마음, 힘든 시간을 함께 견뎌내는 인내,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희망. 이것이 이수근 부부가 우리에게 전하는 진짜 메시지입니다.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 수는 있지만 진정한 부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나누는 삶에 있다는 것을 이수근 씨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지연 씨의 두 번째 신장 이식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져 이 가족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이수근 씨의 부동산 투자와 가족 사랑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